유치부 친구들 반가워요. 지난 한 주간 잘 지냈죠? 우리 날씨가 점점 좋아지고 있는데 이 좋은 날 오늘 또 하나님 앞에 최고의 예배를 다 함께 같이 드려요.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할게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박수치면서 함께 worship 따라하면서 성경 속으로 여행을 떠나요. 여행을 떠나요. 예수님 손잡고 여행을 떠나요. 여행을 떠나요. 아름다운 이야기들과 신나는 이야기들이 가득가득 넘치는 성경 속으로 여행을 떠나요. 성경 속으로 여행을 떠나요. 여행을 떠나요. 예수님 손잡고 여행을 떠나요. 여행을 떠나요. 다시 한번 찬양할 때 부모님과 함께 신나게 worship하면서 하겠습니다. 성경 속으로 여행을 떠나요. 여행을 떠나요. 예수님 손잡고 여행을 떠나요. 여행을 떠나요. 아름다운 이야기들과 신나는 이야기들이 가득가득 넘치는 성경 속으로 여행을 떠나요. 성경 속으로 여행을 떠나요. 여행을 떠나요. 예수님 손잡고 여행을 떠나요. 다시 한번 성경 속으로, 성경 속으로 여행을 떠나요. 여행을 떠나요. 예수님 손잡고 여행을 떠나요. 여행을 떠나요. 아멘. 자, 다 함께 빅 러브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어떻게 노래할까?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토록 낮고 낮은 땅에 우리를 죄에서 구하러 오신 예수님, 하나님의 크신 사랑 Bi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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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날 위해 오신 예수님 그 사랑 노래해. 하나님의 크신 사랑 Bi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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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날 위해 오신 예수님 그 사랑 찬양해. Forever and ever. 다시 한번 2절 찬양하겠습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어떻게 표현할까? 저 넓고 넓은 하늘 위에 바다 물감으로 쓰고 써도 하나님의 사랑 다 표현할 수 없어요. 하나님의 크신 사랑 Bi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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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날 위해 오신 예수님 그 사랑 노래해. 하나님의 크신 사랑 Bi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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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날 위해 오신 예수님 그 사랑 찬양해. Forever and ever. Bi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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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아멘.
우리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하나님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지난 한 주간 우리 가족 모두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비록 영상으로 예배 드리지만 이 시간에 딴 곳에 있지 않고 이렇게 말씀 앞에 우리의 마음을 정말 우리 시간을 나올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유아 유치부 어린이들이 이 어린 때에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게 정말 가정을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이들 이 믿음이 정말 이 세상을 어느 곳에 가서도 이겨낼 수 있도록 더 크게 하여 주시옵고 정말 하나님의 그 무한한 지혜를 우리 아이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랬을 때 우리 아이들이 어린이집, 유치원, 더 나아가 어딜 가서든 빛과 소금의 역할, 정말 이 세상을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주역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오늘 요셉 이야기를 듣습니다. 우리 아이들 또한 요셉처럼 하나님의 꿈과 그 비전을 품고 날마다 기쁨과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전하시는 최은희 간사님, 성령님 함께 하셔서 주님의 말씀 온전히 대변할 수 있도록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말씀 듣고 우리 아이들이 가정에서 정말 믿음의 정말 뿌리 유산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고, 이 아이들을 통하여 가정이 변하고 그 사회가 변하고 나라가 변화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예배를 준비하는 많은 손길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손길들 축복하여 주시옵고, 정말 이 예배를 준비하는 우리 선생님들, 하나님 그 가정 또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지금은 비록 서로 만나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지만 만나는 그날까지 하나님과 더욱더 친밀해지는 그 시간, 기도함으로 더욱더 하나님 찾는 그 준비된 시간 되어서 우리가 만났을 때 정말 기쁨과 감격으로 하나님께 최고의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의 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안녕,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나를 괴롭히는 친구를 만나본 적 있나요? 그런 친구들을 만났을 때 어떻게 했어요? 그 친구들을 미워하고 똑같이 괴롭혀줬나요? 아니면 하나님, 저 친구를 용서해 주세요. 그렇게 기도하고 그 친구에게 가서 아, 너 나랑 친하게 지내고 싶구나. 그렇게 얘기했나요?
오늘 말씀에 요셉도 이런 일들을 겪었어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지혜롭게 잘 넘겨야 할지 하나님이 알려주신대요. 오늘 말씀 함께 읽어볼게요. 큰 소리로 함께 따라 읽어요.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창세기 50장 20절 말씀 아멘. 우리 말씀 영상 보고 다시 만날게요.
야곱과 그의 가족은 먹을 음식이 떨어졌어요. 가나안에 사는 사람들의 형편은 모두 비슷했죠. 이집트에는 먹을 것이 있다는 소식을 들은 야곱은 아들 10명을 이집트로 보내 곡식을 사오게 했어요. 막내 아들 베냐민은 함께 보내지 않았죠. 이집트의 총리 요셉은 누구에게 곡식을 팔 것인지 결정할 수 있었어요. 형들은 요셉을 찾아가 공손하게 절했어요. 요셉은 그들이 누구인지 알았지만 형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했어요. 요셉은 형제들이 자신에게 절을 하게 될 것이라는 꿈을 떠올렸어요. 꿈에서 보았던 일이 현실에서 이루어진 거예요. 요셉이 말했어요. 내 생각에 너희들은 정탐꾼이다. 우리 땅을 엿보려고 왔구나. 요셉은 형들을 사흘 동안 감옥에 가두었다가 말했어요. 너희가 정탐꾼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고 싶으면 집에 있는 막내 동생을 데리고 오너라. 단 너희 중 한 명은 여기 남아야 한다. 형들은 곡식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갔고 그중 한 명만 이집트에 남았죠. 돌아온 아들들의 이야기를 들은 야곱은 슬퍼하며 고민에 빠졌어요. 막내를 데려가지 말아라. 요셉도 죽었는데 아들을 더 잃을 수는 없다. 하지만 가지고 온 곡식이 다
강가에서 풀을 뜯고 있다가 바짝 마른 소 7마리에게 잡아먹히는 내용이었어요. 두 번째 꿈에서는 바짝 마른 7 이삭이 토실토실한 7 이삭을 잡아먹었어요.
앞으로 7년 동안 풍년이 올 것입니다. 하지만 다음 7년 동안은 흉년이 와서 사람들이 굶주릴 것입니다.
요셉은 파라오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알려줬어요.
풍년이 올 때 곡식을 걷어들여 창고에 쌓아두게 하십시오.
그러면 흉년이 찾아와도 사람들이 먹을 것이 충분할 것입니다.
그러자 파라오가 말했어요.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는구나. 곡식을 걷어 쌓아두는 일은 네가 맡는 게 좋겠다. 이 나라에서 나 다음으로 중요한 사람이 될 것이다.
요셉은 맡은 일을 잘 해냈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요셉을 이집트로 보내셨어요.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요셉은 중요한 일도 맡고 힘도 가지게 됐죠. 하나님은 요셉의 힘을 사용하셔서 요셉의 가족을 비롯한 많은 사람들을 도우셨어요. 예수님도 하늘나라에서 아주 큰 힘을 갖고 계셨어요. 하지만 하늘을 버리고 이 땅으로 오셨지요. 사람들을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요.
친구들 영상 잘 봤나요? 요셉은 형들의 시기 질투를 받아서 형들의 손에 의해서 이집트의 노예로 팔려가게 됐어요. 그러면서 마음이 굉장히 아팠어요. 그렇지만 요셉은 그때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께 계속 기도했대요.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저와 함께 해주세요. 라고 기도를 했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요셉의 곁을 떠나지 않고 계속 함께 해주시고 도와주셨어요. 어떻게 도와줬냐면 요셉은 이집트로 노예로 끌려갔을 때 감옥에 억울하게 갇히게 되었잖아요. 그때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간수장에게 예쁨 받게 하시고 또 간수장의 일을 도와주게끔 하셔서 결국에는 감옥에서 나올 수 있었어요. 그리고 어느 날 이상한 꿈을 꾼 파라오 왕이 꿈을 잘 해석해서 아, 파라오 왕이 이렇게 생각했죠. 아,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는구나. 그걸 깨닫고 요셉을 이집트의 총리로 딱 앉혀주었죠. 그리고 나서 7년 동안 이집트에는 풍년이 왔어요. 그때 요셉이 해석했던 그 꿈처럼 7년 동안 풍성한 곡식들을 창고에다가 차곡차곡 차곡 쌓아놨어요. 그렇게 하고 흉년이 왔을 때 그 양식으로 이집트 사람들은 풍성하게 먹고 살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웃나라 사람들은 요셉의 꿈을 몰랐기 때문에 풍년이 왔을 때 그렇게 양식을 챙겨놓지 못했어요. 그래서 자신들이 가지고 있던 그 양식을 다 먹고 이집트로 양식을 구하기 위해서 넘어오게 됐죠. 그런데 그때 요셉을 이집트의 노예로 팔아넘겼던 형들도 양식을 구하기 위해서 찾아온 거예요.
요셉은 형들을 딱 보자마자 아, 내 형들이구나 라고 알아봤지만 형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했대요. 그때 요셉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나를 종으로 팔아버린 형들을 미워하고 또 죽이고 막 그런 생각을 했을까요? 아니래요. 요셉은 그때 깨달았어요. 아, 하나님이 나를 노예로 파시고 이곳에 오게 하신 이유가 있구나. 아, 나를 총리로 삼으셔서 하나님께서 나중에 우리 형들을 돕게 하셨구나라고 깨닫게 되었대요. 친구들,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 친구들은 무엇을 깨달았나요? 하나님께서는 왜 요셉을 그렇게 노예로 팔려가게 하시고 또 총리를 시키셨을까요? 결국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민족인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기 위해서 요셉을 사용하신 거예요. 요셉도 믿음으로 기도하며 그것을 깨닫게 됐죠. 하나님께서는 어떤 분이신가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잘못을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너 왜 내 말 듣지 않았어? 너 한번 혼나볼래? 그렇게 하시나요? 아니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잘못해도 우리를 항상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예수님을 보내주셨죠. 우리는 이 일을 잊지 않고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고 예수님을 꼭 잘 믿어야 해요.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이 말씀 잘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수님을 열심히 믿는 우리 축복의 통로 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선생님이 함께 기도할게요. 친구들, 우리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두고 함께 기도할게요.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코로나가 하루빨리 사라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할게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 친구들이 예배에 소홀하지 않고 그 시간에 맞춰서 꼭 예배 드릴 수 있게, 그리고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함께 선생님과 기도해요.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친구들이 있는 곳에서 하나님 앞에 전심을 다해 기쁜 마음으로 예배드렸습니다. 하나님, 오늘 요셉이 어떤 어려운 일이 있을 때에도 하나님께 의지하고 기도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힘들고 슬프고 어려운 일 그리고 고민이 있을 때 하나님 하고 하나님께 여쭙고 또 기도하고 함께 하기를 간구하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 코로나로 인해서 위축된 마음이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활짝 펴지게 해주시고 또한 기쁘게 말씀을 암송하고 또 찬양 부를 수 있게 해주세요. 우리 다음 세대인 우리 귀한 유아 유치부 친구들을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친구들이 어딜 가서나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여서 예수님과 같이 몸이 자라고 지혜가 자라 사람들과 하나님께 사랑받는 멋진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오늘 예배 가운데서도 함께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오늘 예배 잘 드렸죠? 우리 이번 주도 요셉처럼 늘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시간 되길 선생님이 기도할게요. 그럼 여러분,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